군단은 현재 코랄의 궤도방어 병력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행성 표면으로 침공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여왕님, 지금 거대 괴수들이 대기 중입니다.
군단을 풀어라.
처음엔 낙하 주머니를 수도 없이 많이 잃을 것입니다.
우린 수백만 개를 보낼 거야. 극소수만 진입해도 지상에 있는 궤도 방어 무기를 충분히 파괴하고도 남아.
부패 주둥이 하나가 궤도 방어망을 뚫고 들어왔습니다.
적이다! 쏴버려!
자치령 지상 병력이 이 지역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원군이 없으면 부패 주둥이를 살릴 수 없습니다.
이 문제는 내가 직접 해결하겠다. 낙하 주머니를 전부 다 보내. 목표지는 이 부근으로 설정하고. 자치령 방어망을 통과하는 녀석 있으면 알려줘. 부패 주둥이는 내가 지킬 테니.
첫 번째 부패 주둥이와 그 호위 병력이 코랄의 대기권에 진입합니다.
어디에 떨어질지 알려줘.
이곳에 도착할 것입니다, 여왕님.
신호 수신 중.
내 세계에 발을 들여놓다니 엄청난 실수를 저지른 거다, 케리건. 어느 지옥에서 굴러 쳐나왔는진 몰라도 그곳으로 돌려보내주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패 주둥이가 곧 착륙합니다. 잠시 동안은 적 공격에 무방비로 노출될 것입니다. 궤도에 진입하는 아군 부패 주둥이 대다수가 자치령의 드라켄 방어망에 격추되고 있습니다.
즉, 일단 방어망을 통과한 것들은 반드시 지켜내야 한다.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다음 부패 주둥이가 코랄의 방어망을 통과했습니다.
이 관문은 테란 수도로 이어집니다. 파괴하면 제 무리가 아우구스트그라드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좋은 생각이야. 시간이 허락하면 관문을 파괴하고 길을 터주겠다.
여왕께서 관문을 파괴하셨다. 도시로 진격해라. 아군이
새로운 부패 주둥이가 코랄의 표면에 도착하려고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님, 다음 부패 주둥이는 적진에 떨어질 예정입니다. 자치령 기지를 파괴해야 착륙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코랄의 후예여, 칼날 여왕을 제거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 부패 주둥이가 떨어집니다. 방어 준비를 하십시오.
관문이 또 하나 무너졌다. 이 하찮은 도시를 쓸어버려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 부패 주둥이는 적 영역에 떨어집니다.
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관문이 무너졌다. 어서 움직여라.
자가라, 무리를 데리고 도시로 들어가라. 난 부패 주둥이를 확보하겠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밤의 늑대여, 임무를 주겠다. 적의 위협을 제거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패 주둥이가 도착하고 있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치령 병력이 후퇴합니다.
이샤, 무리 어미들에게 전해라. 전 병력 출동이다. 자가라, 무리를 데리고 도시 안으로 진격해라. 가서 황궁을 포위해라.
알겠습니다, 여왕님.
황제를 권좌에서 몰아낼 시간이야.
이제 복수의 끝이 보입니다. 방해물은 없습니다.
멩스크를 쉽게 보지 마라. 그는 우리가 만난 상대 중 가장 교활한 놈이야. 내가 쓰러지거든 군단을 데리고 코랄을 떠나라.
도망이라니요. 저그답지 않습니다.
내가 원해서야. 내 명령에 복종해. 군단을 데리고 우리의 진정한 적에게 가라. 아몬을 찾아 그가 다시 군단을 노예로 부리기 전에 그를 파괴해라.
알겠습니다.
지금은 거미줄 위의 거미처럼 황궁에 웅크리고 있지만 그 줄들이 하나씩 끊어지고 있다, 멩스크.
테란은 네가 여기 있는 걸 상상도 못한다. 원시 저그에 대해 전혀 모르지.
그들의 정수를 수집하겠다.
테란이 널 보면 깜짝 놀랄 거야. 항상 사이오닉 연결망을 사용해 우릴 공격했거든.
원시 저그는 연결망 없다. 원시 저그는 그런 거 필요 없다.
바로 그거야.
이제껏 본 적이 없는 엄청난 수의 테란입니다. 어떻게 보면 딱하기도 합니다.
어째서지?
저들에겐 나라도 있고 가족도 있지만 하나하나의 마음속은 외롭지 않습니까? 저들을 돕고 싶습니다. 저들에게서 군단이 쓸 정수를 빼낸 다음 다 죽여주는 겁니다.
드디어 적진 문턱까지 왔군. 이제 끝이 보여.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야. 아크튜러스를 절대 만만히 봐선 안 돼. 그는 상대의 생각을 꿰고 있어. 상대의 움직임을 예측한단 말이지.
하지만 당신도 그의 계획에 수없이 얽혀봤잖아. 공범으로 또 희생양으로. 뭔가 배운 게 있지 않겠어? 에?
맞아. 내가 좋은 제자였는지는 곧 알게 되겠지.
상황이 너무 안 좋아 코랄에 도착하지도 못하는 줄 알았지만 결국 우리가 해냈습니다. 여왕님께서 저희를 강하게 만드셨습니다. 하지만 복수가 끝난 후엔 저희를 떠나실 건지요?
나는 군단과 하나다, 이치야. 이번 전투에서 살아남으면 더 큰 전투가 기다리고 있어. 그때도 우린 함께 할 거다.